출발 새아침 일 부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시안 아메리칸 유권자연맹 대표 테렌스 박 대표를 전화로 연결해서요. 한 주간의 미국의 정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Good morning.
네, 어제 드디어 공화당 전당대회가 나흘간의 일정으로 폐막이 됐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후보직을 수락하는 연설을 했고 바이든 대통령 지금 코로나십구로 델라웨어 사저에서 백악관 업무를 보고 있다 하는데요. 이번 주는 어떤 소식, 미국의 정치 이야기 전해주시겠습니까?
네, 참 모든 정치자들이 알고 계시지만은 지난 토요일 저녁 한 여섯 시경 트럼프 대통령 암살 미수 사건 이후, 예, 전 대통령 암살 미수 사건 이후 전국은 정말 간단치 않은 파동이 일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죠? 네.
이 대선의 드라마가 어떻게 전개될지, 이 대선의 파동이 어디로 튈지 예측 불허하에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사일간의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공식으로 공화당 대통령으로 어제 지명되었습니다. 사실 대통령 후보는 전당대회 마지막 날에 모습을 드러내서 수락 연설을 하기로 돼 있는데, 이번 암살 미수 사건 이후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자신의 그 건재함을 보이기 위해서 전당대회 첫날의 모습을 드러내서 당원들의 열화와 같은 그 환영과 성원을 받았습니다.
네. 네.
전당대회는 당의 최종 단결을 도모하고 어, 단결된 그, 어, 모습으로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전력을 다해 선거에 질주하는 그러한 그 최종 단결의 어, 대회입니다.
예.
그런데 이 암살 미수 사건으로 인해서 이 당의 집결성과 단결성이 아주 하늘을 찌르는 듯 뭉쳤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 자신감, 패기, 전 대통령의 신뢰성이 극도로 이번 암살 미수 사건으로 인해서 부각이 되면서 당의 단결도 상상 외의 효과를 가지고 대선에 임하게 되었다는 사실이 아주 어, 공화당 쪽에서 보면은 고무적인 것입니다.
네.
어제 막을 내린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드러낸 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만약에 집권을 하게 되면은 그 청산의지를 보여줬는데, 그것은 그 미국 중심으로 고강의 대외, 산업, 통상 정책 등을 추진할 것임을 분명히 명백히 전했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 동맹국이 미국을 이용했다는 불편한 감정도 표현을 하면서 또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나 오르반 빅토르 헝가리 총재 등 그 독재주의, 우리 음, 자유민주주의의 어, 반대편에서 있는 그 정치 독재자들, 권위주의자의 지도들, 지도자들과 아주 자신은 친밀한 음, 우정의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과시를 하면서 전화 한 통이면은 어떤 전쟁도 해결할 수 있다는 언급을 어, 했습니다.
예.
이것이 좀 뭐냐면은 이 자기가 갖고 있는 전 세계의 이 우정의 관계, 신뢰성의 관계는 자유민주주의 지도자들뿐만이 아니라 반대에 서 있는 독재 권위자들하고도 아주 친밀한 우정의 관계를, 신뢰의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전화 한 통에 전쟁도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러한 자기의 실력을 과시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트럼프 전 대통령 코로나 바이러스를 차이나 바이러스라고 부르면서 중국에 대한 그 견제와 그리고 자동차 분야 뭐 이런 그 모든 분야에 Made in America 정책을 강조했습니다.
네.
이 과정에서 통상 정책에서 고율 관세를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는 입장도 재확인했고, 그리고 미국 우선주의, 어, 고립주의, 그리고 여기에 기반한 동맹 압박, 그리고 보호 무역주의 기조 강화를 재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전 세계도 이 파장을 주시하면서 긴장감 속에 대비를 하고 있을 것이라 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지금, 어, 설상가상으로 코로나십구 감염 양성 판정으로 델라웨어 자택에서 지금 백악관 업무를 보고 계시잖아요.
예.
조 바이든 대통령. 지금 어떻게 향후 거취가 어떻게 될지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아, 예, 당 그, 어, 엎어진 게, 넘어진 김에 뭐 또 무슨 일이 일어났다고 어떻게 또 코, 코비드 바이러스까지 바이든 대통령께서 걸려가지고, 어, 참 그, 노, 그 고령의 약한 그 모습을 비추는 그러한 음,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현재 델라웨어 자택에서 방콕하면서 자신의 거처를 심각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참 그, 음, 척 슈머, 어, 연방 상원 원내대표, 서열 다섯 번째입니다.
그 제프리 하이킴 하원의원 원내 대표 여섯 번째죠.
네.
그리고 전 국회의장 낸시 펠로시, 전 대통령 오바마 전 대통령까지 국가를 위해서 사퇴를 숙고하기를 아주 심각히 어, 사적으로 요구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바이든 대통령이 종교 하차할 경우 가장 유력한 대타 후보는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라고 어, 소식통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네.
흥미로운 것은 해리스 부통령 이외에 거론되는 인물이 있는데 그 인물들 중에 오바마 전 대통령 부인인 미셸 오바마 여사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이 여론조사에 의하면 흥미롭게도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선 구상에는 트럼프가 이 퍼센트 정도 앞서고 있지만은 만약 미셸 오바마와 붙을 경우에는 미셸 오바마 전 영부인께서 거진 십 퍼센트 정도 앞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그런데 아, 뭐 미셸 오바마 어, 전 영부인께서는 절대 자신은 정치에 대선 출마에 의향이 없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누누이 발표오고 있습니다만은 민주당 안팎에서는 그의 등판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에이비씨 방송의 여론조사 아, 기관에 의하면은 어, 민주당 성향의 미국인 천이백오십오 명의 그 음, 여론조사 가운데 그 캘리포니아 뉴섬 주지사를 지목하는 응답자는 한 칠 퍼센트고 오바마 일대는 사 퍼센트로 조사돼 있습니다.
예. 예.
아마도 이번 주말에 바이든 대통령에게는 아주 일생일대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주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 주말이 정말 신의 한 수가 절실히 요구되는 주말이 될 것 같습니다.
음흠. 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주를 또 저희가 기대하면서요. 지금 미국의 정치 이야기 한 치 앞을 볼 수 없는 이 나날인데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지금까지 아시안 아메리칸 유권자 연맹 테렌스 박 대표와 미국의 정치 이야기에 대해서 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